안녕하세요. 정신입니다. 와이프와 가족에게 털어놓고 단도박을 한 지 한 달이 지나갑니다. 저는 대출받은 7천만 원을 다 까먹고 단도박을 시작했습니다. 당장 지난달에 받은 대출 이자가 이번 달부터 나가는데 정말 털어놓기 전까진 하루가 피가 마르고 너무 초조했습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라 집에서 게임을 했습니다. 내가 쉬는 날에 게임을 해도 되나, 도박까지 했는데 이렇게 편하게 게임을 하고 있어도 되나, 이런 생각에 제 모습이 너무나 한심했습니다. 무엇보다 쉬는 날에 이렇게 있지 말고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월급을 정해져 있고 대출빚은 그대로니까 참 답답했습니다. 저는 생산직 교대 근무라서 쉬는 날도 다르고 고정으로 할 수 있는 투잡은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쿠팡플렉스를 많이 한다는 얘기를 듣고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잡생각을 없애기에 좋겠다 싶었습니다. 마침 새벽 타임에 하는 게 있어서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새벽까지 기다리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쿠팡 물량이 많아져서 예상 시작이 시간이 새벽 2시였는데 4시 반으로 시간을 자꾸 늦춰졌습니다. 잠도 안 자고 기다리기만 하는데 허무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4시 10분이 돼서야 물품 배정을 받고 배송을 처리를 하러 출발을 했습니다. 처음이라 총 27개를 배정받았고 6시 30분까지 다 배송을 해야 했습니다. 밤인데 비도 오고 처음이기도 해서 어리버리를 많이 탄 것 같습니다. 주소 번지수도 잘 안 보이고 생각만큼 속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중간에 지원 차량이 도착했고 물품을 나눠서 배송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18,000원 정도 벌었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돈 2만원 벌기 어렵구나. 도박할 때는 2만원이 돈이 아니었습니다. 비 맞으며 택배를 나르는데 정말 후회스럽고 죄책감이 들고 진짜 현타가 오더라고요. 피곤하기는 정말 피곤하고 힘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일해서 2만원 벌었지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쉬는 날마다 이렇게 할까 생각 중입니다.
조금 이따 낮에는 도박센터에 상담하러 갑니다. 오늘도 힘든 하루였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일을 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오늘도 아자! 할 수 있다!